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이십구 원, 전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삼천삼십 원, 저가는 삼천십삼 원. 자, 먼저 차트부터 보자면 십일월부터 내려오던 흐름. 자, 지금도 꺾이진 않았습니다. 자, 오일선, 십일선 다 위쪽에 있고요. 그리고 저항선들도 겹겹이 있습니다. 삼천백삼십 원부터 어, 삼천삼백십 원, 삼천사백육십팔 원, 그리고 삼천오백사십팔 원. 자, 지금 이 숫자들을 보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버티고 있는 것도 기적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거래량 또 어떻죠? 굉장히 많이 줄었죠. 자, 이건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매도하는 사람도 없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고래들도 물량을 던지지 않고 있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심리 상태는 또 어떠냐? 자, 공포 탐욕 지수는 극심한 공포에 이십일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이렇게 무서워하는 시점이 큰 손들은 입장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보니까 기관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티에프 자금 유입 하루 순유입액만 이천 달러 가까이 들어왔고요. 총 누적 금액은 구억 칠천만 달러 넘게 올라갔다라는 거. 그리고 대부분이 고정된 기관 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들어오면 쉽게 빠지지 않는 돈이겠죠. 자, 심지어 이티에프를 통해서 엑스알피를 매수한 회사들 매일같이 조금씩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일에는 이천십칠만 달러고요. 십 일에는 이천이십만 달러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꾸준히 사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사는데 가격이 오르지 않느냐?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자, 이거는 지금 전체 시장 분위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비트코인도 보시게 되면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대예요. 그리고 달러로는 구만 달러에서 움직이고 있죠. 게다가 이티에프 자금 유입은 있었지만 전 세계가 기다리고 있는 게 뭐냐? 바로 금리입니다. 자, 지금 미국 연준이 금리를 내릴지 그냥 둘지 이걸 보고 있는 중인데 다음 회의는 내년 일월 이십팔일이죠. 자, 근데 여기 시장에서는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동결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십사 점 사 퍼센트는 한 번 더 내릴 수도 있겠다. 여기에 베팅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산 가격들이 특히 리스크 자산들, 비트코인이나 엑스알피 같은 애들은 움직일 듯 말 듯 눈치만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매도 압력이 줄었습니다. 비트코인 고래들이 거래소로 보내는 비중이 십일월엔 사십칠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이십일 퍼센트로 급감을 했다는데, 자, 이게 매도 압력이 뚜렷하게 완화가 되고 있다. 자, 이 얘기가 왜 필요하냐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은 엑스알피도 당연히 같이 하락을 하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비트코인도 매도 압력이 다 줄었다라고 되면은 이제 올라갈 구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큰 손들이 팔 생각이 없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 기관은 사고 고래는 팔지 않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자, 답은 하나죠. 안에서 쌓이고 있다. 자, 가격은 이렇게 큰 변동성은 없는데 이 사이에 돈 있는 사람들은 계속 사들이고 있다. 자, 그런데 돈 있는 사람들은 사실 뭐 기관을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이죠. 자, 예전에도 그랬던 게 심리가 너무 안 좋을 때는 다들 던지고 나갈 때 그때부터 기관들이 담았었죠. 근데 그 기관들 나중에 몇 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근데 엑스알피도 지금 그런 그림을 한 번 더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흐름을 좀 예상을 해보자면 점심 때부터는 좀 거래량이 더 줄면서 관망 분위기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에서 한 네 시 정도가 되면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엑스알피도 위아래로 흔들릴 수가 있겠죠. 자, 특히 이티에프 매수 타이밍이 겹치게 되면은 갑자기 또 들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오후 네 시를 넘어서부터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윗꼬리가 나오는 패턴이 계속 자주 나와요. 그래서 힘이 빠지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서 좀 주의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밤 시간대에는 사실 비트코인이 방향을 잡으면 이 흐름을 따라가는 식으로 엑스알피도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누가 사고 있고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고 있고 어디서 버티는지, 자, 이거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지 않으면 기회는 금방 지나간다는 거. 그래서 지금 시장은요, 눈치 싸움이 아니라 정보 싸움이라는 거예요. 자, 정보가 많은 쪽이 이기는 거고요. 준비된 사람한테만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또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판단하는 거 사실 쉽지 않죠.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팔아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어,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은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인 코인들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을 같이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첫 번째 기사로 돌아와서, 자, 일단 기술적으로 첫 번째 포인트부터 짚어보자면 최근 엑스알피 차트에서 상승, divergence가 포착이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뭐냐면 가격은 내려가는데 지표는 올라오는 좀 이상한 움직임인데, 그 중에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라는 게 있죠. 자, 이건 간단히 말하면 힘이 얼마나 남았냐, 이걸 보는 숫자예요. 자, 가격이 빠지는데 이 알에스아이는 바닥을 찍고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상승 divergence라는 거예요. 자, 이거예요. 알에스아이죠. 이제 여기서 바닥을 찍었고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이 되는 게 바로 이 알에스아이입니다. 자, 그런데 이 타이밍에 또 뭐가 움직이냐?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일억 개에서 십억 개 이상 엑스알피를 들고 있는 지갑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들이 최근에 일억 삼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샀어요. 자, 지금 가격으로 따지게 되면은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에 해당합니다. 자, 엄청난 규모인데 가격이 빠지는 타이밍에 알에스아이는 또 올라오고 고래들은 이렇게 담고 있어요. 자, 이게 혼자 판단하기엔 좀 무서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기사에서 이걸 확실하게 짚어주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자, 리플이 미국은행 라이선스 취득에 한 발 더 다가갔죠. 자, 그렇다는 건 미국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고래들 입장에서는 이 기술 반등에 베팅하는 게 아니에요. 제도권 진입에 맞춰서 지금 물량을 쓸어 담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블랙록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블랙록이 뭐냐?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자산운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다루는 돈만 수천조 원이 넘죠. 자, 근데 엑스알피와 블랙록 사이에 연결이 되는 비밀스러운 관계들이 나오고 있다는 건데, 그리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게 바로 온도 파이낸스예요. 자, 여기서 미국 국채를 블록체인으로 토큰화해서 엑스알피 레저 위에 얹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자, 만약에 디지털 카메라와 필름 카메라가 있어요. 자, 근데 필름 카메라는 우리가 인화를 해서 우리 손으로 나오는 게 지금 필름 카메라죠. 자, 근데 디지털 카메라는 어떻게 돼요? 컴퓨터로 전송을 일단 합니다. 자, 근데 이 컴퓨터로 전송한 거 또 어디다 보내죠? 페이스북이라든가 카카오톡이라든가, 자, 이런 채널로 보내죠. 그러면 이 페이스북에 만약에 우리가 업로드를 한다. 자, 여기 위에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 설명을 블록체인으로 토큰화해서 위로 올린다라는 개념을 이렇게 비유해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는 건 미국 국채라는 안전한 자산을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옮기기 시작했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거기다가 온도의 공동 창업자도 골드만삭스 출신이고요. 자, 블랙록의 고위진도 대부분 골드만 출신입니다. 자, 결국 이 라인들이 엑스알피를 사용하기 시작한 게 아니냐. 자, 이런 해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와중에 리플이 블록체인 기반 신원 인증 시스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의료 정보라던가 디엔에이의 정보, 그걸 본인 인증으로 연결해서 이것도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관리하는 구조까지 나와 있어요. 자, 이 정도까지도 어마어마한데 지금 미국에서 엑스알피와 비트코인을 퇴직 연금 계좌에 넣을 수 있게 하자, 이런 움직임까지 나오고 있죠. 자, 한국으로 치게 되면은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같은 건데, 자, 그 대상이 바로 엑스알피와 비트코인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미국의 퇴직연금 자산만 십이조 달러입니다. 여기서 일 퍼센트만 엑스알피에 들어와도 수천억 단위의 유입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그런데 아직 가격은 어때요? 삼천 원대 초반이죠. 그래서 기회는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걸 우리는 꼭 알고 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가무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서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